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선을 이미 넘은 녀석들이 예요. 에요, 에요.
예요.
네, 안녕들 하셨어요?
네, 살아있습니다.
<laughs> 네, 다들 살아계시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저는 여전히 고환 없는 역고 미셸입니다. <laughs> 네.
프로그램 이런 거 하나 기획해 보세요.
뭐 어떤 거요?
이 약간 성인 위주로 6시는 내 고환 뭐 이런 거.
괜찮아요. 괜찮아. 우리 피디님 빵 터지셨다. <laughs> 우리?
안녕하십니까. 아, 유고환 있다는 얘기죠. 역사 개그맨 역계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역시 고환이 있는 역변 역사 변호사 박지훈 인사드리겠습니다.
짝짝이죠?
짝짝입니다.
<laughs>
근데 뭐 근데 사실은 요건 뭐 이거는 뭐 의학적
아, 짝짝이가 정상이라니까.
네.
얘기라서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제가 듣기로는 전 세계 모든 남성이 짝짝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진짜?
네.
이게
똑같은 사람 1도 없는 거야?
저번에 한 말씀드린 것 같은데 모든 고환은 이게 이렇게 나란히 붙어 있으면 마찰 때문에 열이 나요.
붙어가지고.
그래서 항상 이렇게 모든 남성들은 이렇게 돼 있다니까.
크기도 다 다르대요.
근데 그게 붙는다고 그래서 막 아프고 이런 건 아니죠?
아프진 않는데.
하나 정도는 없어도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근데 터진 애들도 있어요.
그치. 옛날에 뭐 축구하다가
군대 같은 데서. 예.
불알 터졌다고 하죠.
너무 아프겠다.
아프긴 한데 그게 뭐 다른 어떤 일을 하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죽진 않지만. 근데 왜 두 개, 무게 중심 때문에 두 개 달렸나 보지? 처음부터?
이게 저 여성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몰라. 남자가 겪을 수 있는 극강의 고통이에요, 이거는.
예. 로블로.
그죠?
<laughs>
<laughs> 차임을 당하면.
막 때려주고 막 이렇게.
아, 이거, 뭐랄까, 이게 말이 안 나오는 거 있지
<laughs>
그 유명한 파이터들도 거기 맞으면 미쳐버리라는.
않습니까? 아, 말을 못 해요. 괜찮아? 괜찮아? 이 말이 나는데,
<laughs> 리얼하신데요?
네. <laughs> 네.
<laughs> 아, 진짜 두 분의 재능은 요런 데서도 빛을 발하네요. 제가 말을 꺼내지 말아야 돼.
이게 뭔데, 방금 뭐. 네.
아니, 되게 너무 진짜 지금 다친 사람 같잖아.
아니, 그 겪어봤으니까 알죠, 그거를. 안 겪어봤으면, 아! 이 연기 안 나오지, 이게.
<laughs> 네, 댓글 읽어주신 시간 잠깐 가져볼게요. 의외로 또 많이들 좋아해 주셔가지고 구독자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준님, 이하응의 아들 고종이 왕이 된 이유는 안동김 씨를 견제하기 위한 신정왕후 조씨와 대원군 이하응의 정치적 이해관계가 맞아서 그런 게 아닌가요? 안동 김씨 세력이 또 어린 왕 두고 헤쳐먹으려 한 게 아니라 이렇게 하셨는데.
안동 세력 우리가 많은 분들 그 대원군이 나오는 영화 보면은 뭐 상갓집 개 뭐 이러면서 안동 김씨한테 굉장히 탄압을 받잖아요, 흥선대원군이.
네.
사실 그렇지가 않아요.
만약 그러면 집권했으면 안동김 씨부터 다 숙청을 해야 되는데 같이 가거든요.
음. 네. 어.
그래서 안동김 씨의 탄압을 받고 집권해가지고 뭐 숙청을 했다. 이건 오바예요.
음.
약간 그 운현궁의 봄이라는 소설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소설 때문에 그래요. 예.
음.
소설책에 그런 얘기들이 재밌게 조금 묘사된 거고, 역사적으로는 뭐 그렇게 그건 아닌데 어떤 정치적 이해관계가 있었겠죠. 뭐 그 말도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예.
조씨, 풍양 조씨가 있고 당시 뭐 반남 박씨, 안동 김씨, 뭐 이런 권씨, 뭐 이런 분들이 있었는 그런 세도 정치 그 사이에서 큰 문제 없겠다라고 판단이 돼서 대통령이라도 왕자
음.
<laughs>
자꾸 보면 대통령 같아가지고 왕이 될 상인가, 얘가 왕이 돼도 큰 문제가 없다는 어떤 이해관계.
<laughs> 네. 그죠. <laughs>
왜냐하면 그 당시의 실력자들은 다 세도 정치가들이었어요.
음. 음.
우리 때 지금 어떤 기득권층이라고 보면 돼요. 누구를 하면 왕은 지금 뭐 예컨대 철종이죠.
네, 네. 네.
철종이 이제 죽었으면 다른 왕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왕이 했을 때 우리한테 가장 유리할까를 조씨도 생각했을 것 같고 김씨들도 생각했겠죠.
강화도령. 음.
그래서 그게 지금 고종이 된 게 아닌가.
다들.
뭐 그분 말씀도 저는 일부 맞다고 봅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안동김 씨가 그때 완전 다 아웃됐다가 아니라 같이 가요.
네.
흥선대원군과 고종과.
음, 음.
그래서 뭐 이런 말씀 드리기 그렇지만 이 그때 기득권 세력들이 솔직히 딱 까놓고 얘기해가지고 고려 말부터
그렇죠.
음.
그 이제 권문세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친원파들, 원나라 뽕꼬에 붙어가지고 쪽쪽 빨아먹던 그 친원파들이 그대로 이어져요. 쭉쭉쭉쭉 이어서 조선 말기에 노론 벽파까지 이어졌다가 지금 우리나라의 그를 쥐락펴락하는 현재의 기득권까지 몇백 년 동안 해먹는 거예요.
음.
자, 이렇게 보면 되는 것 같아요.
음.
딱 그때 같아요. 뭐 약간 바뀌긴 했지만 기득권층은 계속 유지가 된 것 같아요.
네.
뭐 권문세족, 또 최근으로 보면 결국은 노론 때가 아닌가 싶어요.
음. 또.
영조 때 그때만 집권했던 노론들이 그 노론의 층에 뭐 자손이나 그쪽 사람들이 끝까지 계속 연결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한번 제가 한번 족보를 한번 본 일이 있는데 그 조선시대 때 족보가 어떻게 흘러가나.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친원파들 있잖아요. 고려 말에 이제 이 집권 세력들이 조선 건국 과정에서 뭔가 하사를 받은 산, 땅, 토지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거를 조선왕조 500년 내내 그 집안들이 쫙 아직까지 갖고 있어요. 이게 경기도가 개발되면서 재벌의 대재벌이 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어, 누구야? 부럽다.
아, 이거 말을 할 수는 없지만,
그냥 옆에서 보는 누나가 보는 기득권들은 다 그렇다고 보면
<laughs>
그러니까 뭐
되죠. 대부분 많겠죠, 그런
음.
경기도 개발되면서 그 하여간 수도 한양 주변에 있는 그 산과 토지들을 분양받았을 거
분들. 다 받았으니까.
어, 예.
아니에요.
예.
그걸 몇백 년 동안 그 집안에서 쭉 갖고 있다가 이번에 막 대박이 나가지고, 아,
이제 우리 그럴 기회는 없죠.
대장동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죠, 사실은.
아니죠.
대장도 근처 사시잖아요.
저는 그냥 근처 살긴 삽니다.
아, 네.
제 땅입니까, 어제?
<laughs> 아이고, 예.
저는 사실은 기본적으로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뭐 이 사건은 정확하게 아직 알 수는 없지만 그런 제안을 받은 적들은 몇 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아, 그래요?
아, 지훈 씨한테?
안 합니다. 왜냐하면 둘 중에 하나로 생각해요.
아.
얘가 나를 속이거나 얘랑 나랑 감방 가거나 둘 중에 하나로 보거든요.
어.
전 절대 안 해요. 그런 제안 변호사다 보니까 그런 비슷한 일들을 하게 마련이에요.
맞아, 맞아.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수익을 얘기하려면 100% 사기치거나 언젠간 나랑 얘랑 같이 감방 가야 된다는 생각하기 때문에 안 하죠, 통상은.
맞아. 예전에 뭐 얘기 나누다 보니까 지훈 씨랑 그런 비슷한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저도 막 제안을 받고 했었는데 똑같았어, 저도.
근데 우리나라 사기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저건 사기거나.
아, 깜빵 한 몇 년 갔다 들어오면 100억이 생기는데 한 몇 년 썩다 나오자 뭐 이렇게.
맞아. 그런 분들도 계속 그냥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죠.
네.
예컨대 뭐 그 주가 조작이라고 하죠.
배째라는 거죠?
지금 땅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전부터 많이 하던 게 뭐냐면 주가를 확 부풀려 가지고 지는 딱 그 저가에 사가지고 고가에 팔아버리고 개미들이 뒤늦게 들어가면 개미들은 손해보고 파산하고 이러면 저 손해 이득을 엄청 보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이 주가 시장에서 정정당당하게 하지 않으면 자본시장법 위반이 됩니다. 그 형이 상당히 높아요.
몇 년 정도?
뭐 거의 10년 이상 사는 경우도 있고 5년 이상은 갑니다.
어이구야.
그래서 재벌 3, 4, 4세들이 그걸 했던 애들이 꽤 많아요. 돈이 많으니까 한 100억 갖고 와서 1000억을 버는 거예요. 100억 갖고 500억을 버는 거예요. 벌고 자기는 감옥에 잠깐 들어갔다가 나오면 그 돈 남아있잖아요.
잠깐이 아니라면서요. 그 중간에 나와.
그래서 뭐 중간에 또 사면 받기도 하고.
보석으로 나오고.
한 5년 정도 썼고 한 뭐 1,000억 벌겠다. 안 가죠.
가요. 네, 갑니다.
사식 넣어드릴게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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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무슨 배우, 여배우 왜 여배우 남편 주가 조작 때문에 왔다 갔다 하신 분 어마어마하게 잘 살더라고요.
그렇죠.
정정당당하게 열심히 딱 한 2시간 녹화하고 저희는 정확하게 출연료를 받고 집에 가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푸어헐님께서 정순왕후는 1805년에 죽고 정약용은 나중에 풀려나지 않나요?
유배가 갔던 거 아닌가?
유배 갔다 풀려나요. 정약은 꽤
근데 복귀는 못 하지 않나요? 복귀를 하나요, 중간에?
돌아오는데 그 정약용이 뭐 우리가 죽었다고 얘기했나요? 사약받고?
전 그렇게 갔는데.
아니요, 그거 아니요.
그러지 않았어요.
우리가 죽었다는 거는 정약전도 살았고 다 종이 죽었다는 거죠.
정약종, 그 정말 그 골수 카톨릭 신자,
종이.
신유박해 때.
네.
그러니까 형제인데 정약용하고 정약전은 가서 책도 썼다 그랬거든요.
이승훈.
맞아요.
목민심서랑 자산어보랑.
편하게 유배했다 그랬어.
아니 그 정약용 선생은 저기 다산초당이라고 지금 그 보성 녹차마을 근처에서 서당까지 열고 아주 잘 사셨어요.
네.
유배가 아니라 난 그런 유배 가고 싶다니까요.
그래, <laughs> 그러셨어요.
다만 정계 복귀를 못했겠죠. 예.
못했다.
그 정기복귀 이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폐주잖아요. 일단 그 역적 일을 지켰기 때문에 쓴 글을 보니까 아들들도 약간 그 서울에서 쫓겨날 위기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절대 서울에서 나오지 말라고. 왜냐면 서울 한번 나가면은
못 들어온다.
못 들어가니까.
못 들어간다고. 집값 때문에.
대치동이네.
에?
대치동이에요. 지금의 대치동.
대치동이 비싸요 진짜?
엄청나죠, 거기.
제일
그럼 정약용은 풀려났다는 개념이라는 게 어쨌든 계속 유배에 가 있는 건 맞잖아요. 그쵸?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정약용이 그 이후에 정계에 복귀를 못합니다.
못한다.
정조 때 이제 했었고 상당히 똑똑한 사람이잖아요. 뭐 만물 박사라, 뭐 레오나르도, 뭐 레오 다빈치 얘기하고 싶었어.
네. 다빈치, 다빈치. 디카프리오 아니야.
드카푸치노 할래 얘기하려고.
<laughs> 디카프리오 얘기하려고.
<laughs> 네.
응, 다빈치.
다빈치 같은, 한국의 다빈치 같은 사람이니까 조선에 천재죠.
천재네.
천재인데 그 이후에는 올라가지 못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
죽었다는 얘기는 저희는 안 했고요.
안 했어요. 네.
아, 죽긴 죽었죠, 지금.
아, 죽게 다 죽었지.
<laughs>
근데 그때 신유박해 죽은
<laughs>
네.
사람은 정약종으로
네.
네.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엘리 H님, 진품명품님께서 썬킴님 너무 유익한 내용 항상 잘 듣고 있습니다. 책도 너무 잘 읽고 팬입니다. 그런데 철종 이름은 이원범으로 알고 있습니다. 내용 중에 몇 번씩이나 언급됐.
제가 뭐라고 했는데요?
이원복이라 했다는데, 저도 사실은 이원복은 근데 우리가 교수님이잖아요.
응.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이웃 나라 책 쓴
교수님, 그리고
저는
역사책.
네, 맞아요.
이원복도 있고 아니, 이용복이라는 가수가
이연복 씨도 있어요.
아,
<laughs>
있어요.
이영복.
맞아요.
<laughs>
<laughs>
이용복 가수 안경 끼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제가 다른 데서도 역사 팟캐스트 하잖아요.
네.
가끔씩 한 달에 한 번씩 모아가지고 AS 시간을 갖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쳐드리는 거 이원범이 맞습니다. <laughs> 아, 이런 AS 좋잖아요, 이거.
<laughs> 맞아요.
뭐 하면 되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때 저희가 무슨 그때 교수님 얘기도 했었고 했었어, 그때도. 서린님, 구독자 3,000명 달성 감축드립니다. 3만 30만 가자 화이팅입니다. 감히 생각컨대 역사 콘텐츠 중 최고라고 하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예.
진짜 감동적인 글이죠.
아, 이거
감사합니다.
네.
모르시는 분이 손해라니까요, 이거요. 아니, 뭐 이런 건 솔직히 말해가지고 내가 구독자라고 하면 남한테 안 알려주고 나만 들어야지 하는, 에?
그런가 봐, 다. 그래서 소문 안 내시나 봐.
아이, 너무 잘하면 안 돼, 이거요.
오빠 같은 마음.
네, 좀 덜 잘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저희 한 10,000쯤 때, 10,000명 됐을 때쯤 공약 하나 하고 또 선물 걸고 할까 봐요.
네.
뭐
그렇죠.
네.
애장품 막 이런 거.
네. 그리고 김소진 씨님, 굉장히 많이 오시는 분인데 독수리 오형제 정체를 오늘에 알게 되었고요. 중고등학교 때 배운 역사교육 국가보다도 미셸 채널을 통해 배운 지식이 10배쯤 되는 것 같다고. 박변은 변호사는 취미 부업이고 새쌍둥이라는 <laughs> 소리 있었는데 나 이거 듣고 너무 빵 터졌어.
새쌍둥이요?
네. 이런 애가 2명 더 있다고 생각해봐요. 너무 귀엽죠?
몇 군데 왔다 갔다 하니 그런 것 같아요. 정치 얘기도 좀 하고 제가 시사 뭐 사건 얘기도 하고 역사
아, 예, 예.
2%.
얘기는 뭐 제가 좋아해서 또 저는 사실 보조, 우리 썬킴형에 대한 보조.
아유, 아니, 얼마 전에 참 그 다 모 방송국에서 누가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
네.
썬킴 선생님?
이 박사님!
맞아.
<laughs> 문자 하셨더라고.
이 박사님이라고 하시더라고, EJ에.
이종국 박사. 예.
네, 만났다고.
예, 그래가지고 이거 정말 잘 듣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파이팅 했죠. 네.
우리 소진 씨도 굉장히 열심히 봐주시는 분인데 이렇게 썬킴님 또 우리 박변님 다 매력에 빠지셨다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김동준님, 우리 모두 시간을 거슬러 당시 역사 속으로 세 분 모두 감사해요. 시파벽파는 마치 지금 좌파 우파 논란 그대로네요. 역사는 반복의 연속이네요. 저도 그 생각했어요.
시자가 떼시자라고. 예.
네, 시파벽파, 네.
네.
<laughs>
역사가 그 한 조선왕조 실록도 그렇고 예전에 있었던 역사 기록을 보면은 그러니까 그걸 그대로 지금 일어난 일이다 봐도 무방할 정도로 역사는 똑같이 반복이 돼요.
그러니까 사람이, 우리가 사람이니까 다를 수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예.
근데 좀 배울 것만 배우고 아닌 거는 좀 이렇게 지혜를 얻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나 봐.
안 돼요. 그러니까 일부 역사학자들이 주장하는 게 뭐냐면 역사는 발전한다, 이게 개구라라고. 왜냐면 역사가 발전한 게 아니라 똑같이
되풀이?
반복되는 것 같아요.
진행된다고. 예.
그러니까 그 역사 공부하는 이유 중에 하나 그건 것 같아요. 그 상황에서 이래 되면 예전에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렇게 될 거라고 예측을 할 수 있는 거겠죠.
근데 비슷한 거죠.
거의 같죠.
예측하면.
저는 거의 같다고 보거든요.
똑같아요.
달랐던 적이 있나요?
조선시대도 지금같이 똑같이 부동산 투기가 다 있었고, 그 심지어 갭 투자도 있었어요, 그때.
네. 맞아요. 세금도 그렇고.
그러니까 흥망성쇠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또 하자매님께서도 썬킴 선생님을 다시 보게 됐습니다. 역사를 이렇게 <laughs> 워낙
다시 보다니 그 전에 어떻게 보셨길래. <laughs>
못 믿었나 봐요.
재밌게 보셨는데 더 멋있으신가 봐요.
아유, 예.
그리고 김은미님은 진짜 박지훈 천재 아닌가 모르는 게 없어요. 그리고 다니엘 루이스님, 박변현님 정말 걸어다니는 백과사전이시네요.
제가요?
아니, 제가 봤을 때 박 변호사님이 고정 간첩일 수도 있어요.
하셨어요. 네.
왜요? 너무 많이 알고 지식 완벽하신데 약간 허점을 막 보이시는 이런.
그죠?
저는 사실은 이제 형님 보면서 우리 썬킴 형님 만물 박사 같아요.
그게 또 매력이 아닌가.
뭘 물어 다 답을 하시니까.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거의 그날 정하잖아요. 주제를.
아, 뭐 그날 정해.
아, 보통 그날 정하죠.
<laughs>
전날 정하든가.
이거 저기 녹화하기 전에 점심 국밥 먹으면서 오늘 이거 합시다. <laughs>
근데 뭐,
그 공부를 막 심도 있게 했을 수도 있지만 뭐 그냥 오셔서 어떤 걸 물어보고 답을 해주시니까 대단하죠.
그러니까 툭 치면 그냥 나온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 박 변호사님도 마찬가지지만 30분 시간 내는 떠드는 게 가능한 것 같아요.
공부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가능한 게 아닌가.
박 변호사님도 최고니까.
감사합니다.
네.
<laughs>
최고, 최고.
<laughs> 네.
<laughs> 승환채님께서 두 번 보는데 편집할 때 표로 분류하거나 영화 보여주시는 거 너무 잘하셔서 감동입니다.
우리 PD 고생 많습니다.
맞아. 썸네일을 더 자극적으로 만들어야 할란가요? 소문도 났으면 좋겠어요.
썸네일? 지금 모자 이렇게 있는 거요?
뭐죠? 아니 그거 말고 매번 화면에 오늘은 이렇게 나오는 거 좀 자극적으로 해야 많이 클릭하니까.
응. 자극적으로.
근데 저희는 그러지 않아도 충분히 네, <laughs> 언젠가 죽기 전에.
언젠가는 많이 들어올 것이다. 그리고 지금도 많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laughs> 네, 우리 앞에 계신 우리 피디님 부분이 정말로 표니 이번 역사 사실 다 찾으셔가지고 편집하시느라 고생 많이
예. 아, 고생 많아요. 예.
아, 물론 뭐 썸네일 뭐 자극적인 거 많더라고 요즘 보니까.
하시죠.
뭐 우리는 오르가즘 형제 뭐 이러고 했더니 진짜로 그냥 옷이 두 명이 나와가지고 막 하고 낚인 거지 이게.
아 진짜로? <laughs> 또 눌러보셨어 또.
<laughs> 안 돼 그런 거. 네.
네.
썬킴이 절반, 아, 썬킴이란다. 썸네일이 절반, 죄송해요.
그러니까 네.
<laughs> 썸네일이 절반이에요.
네.
예.
네.
예.
또 우듬지님? 이성계를 깊이 다뤄달라고 하셨어요. 왕조를 창업했다는 점 때문에 무인으로서의 역량이 간과되는 것 같다고.
그러니까 나중에 조선편은 뭐 하면 그때 말씀드리겠지만 솔직히 말해서 조선을 건국한 사람은 이성계가 아니라 정도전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성계는 바지 사장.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랬어요, 정도전.
바지 사장.
신진사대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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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진사대부와 무인 세력의 결합으로 조선이 건국하는데 무인 세력 해봤자 이성계밖에 없거든요.
음.
나머지는 뭐 정도전, 조준 이런 신진사대부 세력이고 거기에 우두머리가 정도전이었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전주이 씨랑 뭐 명목상 바지 사장 집안 전주이 씨랑 정도전이 빡 붙은 것이 바로 그
네, 네.
이방원.
유명한 이방원이랑 정도전의 마지막 final round match지 않습니까? 결국 거기서 정도전이 죽고 다시 이방원이 집권을 하는 거죠.
네, 네.
만약에 뭐 또 가정하겠죠. 그렇지만 만약에 이제 이방원이 없었으면 글쎄 조선의 그림은 완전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
잠깐만, 근데
정도전이 꿈꿨던 조선은 어떤 조선이냐면 왕이 통치를 하는 국가가 아니라 신하들이 시스템적으로 이 통치하는 국가를 만들려고
신하들이 통치하는
음.
했어요.
약간 의원 내각제 비슷하게 지금으로 분류하면
그러니까 그 정도전이 생각하는 이거였거든요.
음.
정말 현명한 군주가 집권을 하면 조선이 안정되지만 반대로 띠리디디디디 이런 왕이 들어가면 나라가 망한다.
어.
이걸 없애기 위해서 딱 시스템, 왕이 누가 들어가던 어떤 조직으로 운영하는 그런 나라를 만들자 했는데 이걸 이방원이 딱 봤을 때 뭐야? 왕을 핫바지로 만들겠다고?
음.
안 되죠. 그래서 둘이 꽝 충돌하는 거죠. 아니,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뭐 이순신, 강감찬 이런 사람들하고 비교가 되냐.
누가?
강감찬은 의외로 문신이야. 문신 맞죠?
맞아.
을지문덕, 뭐 연개소문 이런 사람과.
최영 이런 사람 다 문신이야.
아, 그래요? 또? 무신이 아니고?
아니, 강감찬 장군 태어난 게 낙성대잖아요.
문신.
많은 분들이 낙성대가 무슨 대학이라고 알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맞아.
주요 옆에 서울대가 있기 때문에.
<laughs> 서울대가 있으니까.
아니, 낙성대.
네. 저도 옛날에 그런 줄 알았어요.
해운대도 대학이네, 그럼.
예전에는 김종서 이런 사람도 문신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도 우리가 알기로는 무관으로 느껴지지만 문신이 무관의 일을 한 거예요.
음. 문물을 다 겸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종서가
와.
싸움은 잘 못할걸요, 그죠?
멋. 아, 그래요?
예?
잘할까? 싸움 잘했을까요?
뭐 아까 김종서가 겨울비 그 말고 그 사군육진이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그걸 만든 이제 김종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기록에 보면 키도 작고 빼짝 말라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무관들이 무시했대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아, 글 좀 읽는 저 삐짝 마른 게 뭐가 와가지고. 근데 이 학식과 카리스마로 확 잡았다고.
음. 저 마른 장작이 얼마나 괜찮은데.
진짜 말랐네.
<laughs> 네.
<laughs> 지더라.
지도력, 리더십이 좋았다는 거지.
네.
실제로 1대1로 싸우면 지죠.
지죠.
근데 이성계는 정말 무관.
근데 너무 과장된 게 아니었냐. 그렇다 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이성계가 건국자라서 좀 띄워주는 게 아니냐.
저는 근데 이것도 일부 맞을 수 있지만 저는 아까도 얘기를 좀 했지만 저는 지금도 그 믿고 이시조선은 사실은 정도전이 설계한 나라고 정도전 입장에서는 최고의 사람이죠.
음, 음. 아,
인기는 최고입니다.
네.
어느 전쟁에 가서도 이기니까 백전백승을 했기 때문에 모든 국민이 이성계를 알아요.
백전백승.
어,
거기에다가 활을 잘 뭐 그런 것도 다 알려줘요.
그러니까 위화도 회군 같은 경우에도 정도전이 다 마스터 플랜을 짰다는 얘기가 있고, 심지어는 약간 그 이성계를 폄하하는 사람들은 이런 말도 해요.
아,
이성계가 조선말을 못했다고.
그 얘기 자꾸 한다니까.
왜냐면 이성계와 자기 아버지 이자춘이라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둘이 원나라 지배하던 원나라에서 태어나서 거기서 컸어요. 그러니까 이성계는 태어나 보니까 이게 원나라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도 원나라 관리고, 그러다가 이제 공민왕 때 뭐 이 귀화를 한 거예요.
음.
그래서 막 나중에는 했겠죠, 조선말을. 근데 몽고에서 자랐다니까, 이성계가 아버지랑.
<laughs> 네. 자, 그리고 저희 오프닝 음악 볼륨 어마어마하다서 좀 줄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볼륨 조절했더라고요. 하셨더라고요. 이미 <laughs> 저희 팀에서 하셨고요. 또 박변님께 개인 질문, 올해 삼성 우승하겠냐고 물어보시는데 <laughs> 올해 삼성 우승하겠냐고.
뭐요? 어떤 야구팀 삼성이요?
네.
가능성은 있는데 KT가 좀 나을 것 같고 삼성이 좋은 게 있어요.
야구 전혀 몰라요. 네.
투수력이 좀 좋아요. 선발 투수진이.
아니, 삼성에서 라이온스 안 팔까요, 이거?
팔았죠 벌써.
어디에?
대충 팔아가지고 제일기획에서 하고 있긴 하거든요.
아, 그 같은 범삼성.
아,
범삼성 가긴 하긴.
그래 범 삼성이네.
어쨌든 선발 투수진이 조금 괜찮아서 10승 이상 투수 한 3명 정도가 있어서 한 2, 3등은 할 것 같은데 1등 할 거는 좀 어렵지 않나.
삼성이 만약에 매각이 되면 원년 멤버는 롯데밖에 안 남는 건가요?
냉정하게. 그렇죠.
와.
어머.
오비가 이제 두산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네.
네.
오비도 뭐 원년이라 친다 하면 오비하고 두산하고 롯데만 남고
그 롯데 자이언츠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건 롯데밖에 없는
이름은 롯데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없는 거야.
거지.
해태도 기아로 바뀌었고 다
그러니까.
맞네, 맞네.
바뀌었으니까.
해태 타이거즈였는데 옛날에.
예, 지금 기아 타이거 바뀌었으니까 롯데 자이언츠밖에 없는 거죠.
MBC 청룡.
하! MBC 청룡.
<laughs> 3위 슈퍼스타즈.
누나 왜 그래요? <laughs>
<laughs> 그랬죠. 오비 베어즈 뭐 이랬죠. 네, 권재일님, 역사를 지루하다고만 생각했는데 영상으로 너무너무 재밌게 역사를 배우고 있어요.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킴미님, 미국 원주민의 이야기를 알고 싶어요. 그러셨는데 이건 언제 한번 저희가 준비를 해볼까요?
해요.
미국 원주민 얘기?
그러니까 그 절대로 지금 잠깐 말씀드리는데 인디안이라는 표현을 쓰면 안 돼요.
네. 냉.
아, 왜냐면 미국에서도 그 권고가 돼서 그 politically correct, 우리 저기 정치적으로 올바른 표현 안 올바른 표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PC라고 하는 거. 흑인들 보고 블랙이라고 하면 안 되는 것처럼 원주민 보고도 인디안이라고 이제 공식적으로 쓰면 안 돼요, 미국에서.
그럼 뭐라고 해요?
네이티브 아메리칸, 미국 원주민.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가장 곤란한 게 뭔지 아니요? 알아요?
몰라요.
One little, two little, three little Indian 이거 이 노래 바꿔야
Three Little Indian.
아, 큰일 났네.
된다고.
큰일 났네.
Three Little Native
아메리칸.
아메리카.
American.
그 누구야? 윤신혜 씨한테도 연락을 해가지고, 윤신혜 씨 맞나? 인디안 인형처럼 워워워
그건 민혜경.
남이, 남이,
민혜경. 민혜경 아니에요?
남이 아니
남이.
남인가?
<laughs>
<laughs>
인디안 인형 아니라 뭐 원주민
아니야.
다시 어둠이 내리면
인형처럼 <laughs> 내리면 띵따따 띵따
내리면.
남이네, 남이.
<laughs> 네, 빙글빙글.
원주민 인형처럼. <laughs>
<laughs> 그렇게 바꾸셔야 된답니다.
네.
인도가 아니니까 거기는.
그치.
인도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래 부른 거예요.
처음에요?
왜 아메리카가 됐냐면 아메리코 베스푸치라는 사람이 발견한 거예요.
아,
콜럼버스가 처음 갔던 게 더 인도 제도라거든요. 지는 그 끝날 때까지 죽을 때까지 인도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같으면 이제 그 중앙 아메리카의 섬에 갔던 거예요.
무슨 42년 아니에요?
지금 서인도 제도 1492년.
<laughs> 1904, 1400, 아,
1492년.
92년. 네.
1492년이다.
예전에 무슨 뭐 그 옷가게에서 그 옷도 막 나왔잖아요.
194, 1492요. 있었어요. 있었어. 맞아, 맞아, 맞아.
149, 149.
그 신기한 게 1392가 조선이 건국이 돼요.
네. 어,
1592가 임진왜란이 일어납니다.
어,
1492년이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했다고 읽혀진 날이죠.
어.
1992년은 LA 폭동이 일어납니다.
폭동이 일어났고 그 자리에 우리 썬킴 형이
제가 루프탑 코리안으로 있었어요.
맞아, 거기 계셨다고.
있었죠. 예.
예.
<laughs> 산 증인들이시네요. 함께 하신.
그만큼 나이가 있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네.
<laughs> 자, 오늘의 댓글 읽어드리는 시간 여기까지예요. 여러분이 꽤 흥미를 가지고 많이 질문을 해주셔서 이렇게 풍성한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의견 나눈 시간은 다음 시간에도 계속 하도록 할 거고요. 그럼 여러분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